Just a little bit of hot water so the tea
It's cold brew iced tea.
Okay.
So cool.
And which flavor?
I got a peach. They're both peach iced tea. They're so nice.
I was like, this is not gonna work. But if it's
cold brew iced tea. I love it.
지금 충동 구매 중입니다. 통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중에 빈 담을 통으로 쓸 예정이고요. 커피 콩 담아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충동 구매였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화이트 트러플이 들어간 감자칩 13불이었잖아요. 12.99불이었는데 미니 사이즈가 있네요. 미니 사이즈 2.5불, 할인해서 2.5불입니다. 이거 한 개 또 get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트러플 칩인데요. 이거는 블랙이네요. 블랙 트러플 칩인데 이탈리아에서 이거 하나씩 사 먹었었어요. 이게 지금 이게 작은 사이즈거든요. 45g짜리. 작은 사이즈가 이탈리아 유로로 그때 2.5유로 정도 했었는데 가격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새로 나온 거, 아까 블랙 표지로 되어 있던 그런 화이트 트러플인데 화이트 트러플로 된 걸로 먹으려고 집 가고 있어요. 여기가 피자집인데요. 엄청 더울 것 같은데.
더울 것 같아?
어떤?
는 가운데.
이 사람 옆에 있네.
토핑을 얹어가지고. 그래. 그게 낫겠지?
그래.
그거랑 그냥 마실 거
소다 시키면 되지.
하나? 두 개? 마실 거 두 개? 두 개?
사이즈가 어는지 봐. 또 큰 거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Excuse me? You are ready to order?
그렇겠지.
아, 더워. 오, 살라미. 살라미 보여? 어, 보이네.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좀 올라가 있네. 피자가 나왔습니다.
난 사진 찍을래.
피자가 나왔어요. 마르게리타 라지를 시켜놓고 위에 햄을 추가해서 토핑으로 올렸거든요. 그래서 살라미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입니다. 오, 여기가 우리가 브루클린 브릿지에서, 그러니까 덤보에서 먹었던 피자랑 같은 집인데 사이즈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행복하구만. 바지 너무 좋아. 바지랑 되겠다. 정말 찐사이 없으면 30분에 가는 것 같아. 나도 파란 찌르 못 먹어. 저 찌르 잘안 먹어. 하나 먹으면 모르니까. 근데 원래 안 먹어. 왜? 마지막 그거 맨날 거든 배우라고. 근데 근데 우리 민족 공동체 안에서 결혼한 4명의 커플을 이렇게 신고한다고. 응, 다들 신고하고 예배 드리고 이런 결혼을 했나 봐. 근데 4명이 되는 거야. 아주 3명 결혼했고 한 명은 다음 주 토요일에 목사님이랑 예배랑 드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진짜 마지막 커플은 내가 사진도 거의 안 몰랐어. 그래가지고 막 인사하는데 다들 막 주면서 막 찍어주고 막 이러고 막 댓글창 채팅창에다가 막 장난으로 아직 늦지 않았어. 막 이러고. 근데 그 4명이 결혼한다는 거야. 남자분은 확실히 엄청 심하더라. 사이가 그냥. 내가 나는 근데 마지막에 내 커플을 그래도 한 가지만 달라고 그랬다. 근데 이제 남자가 하라 그랬어. 남자분이 맨날 그냥 못 먹어. 너무 거야. 아니야. 어? 아니, 뭐라? 나 먹어. 나 먹어. 내가 못 먹어. 나도 나 먹어. 지난주에는 이제 멘토님들이랑 같이 아까 자기 우리 집에 있을 때 멘토님들이랑 같이 땡이랑 듣는 거잖아. 근데 그때 이미 그 멘토님들이 이미 결혼하신 성인가 계신 그 부부이신 분이야. 근데 그 멘토님이 사모님 되시는 분 여자들 여자들끼리만 했었거든 지난주에는. 남자들 남자끼리만 하고. 근데 그 여자들끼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사모님이 되게 똑똑한 말씀을 하셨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교회 좋은 형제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움직여야 된다고. <laughs> 완전 나도 공감. 아, 그래. 이게 결혼한다는 커플은 진짜 의외였어. 나도 몰랐거든. 확인하고 이제 내가 다 알아. 그 사람인데 그 남자 오빠는 남자분이 보면 알아. 다 징벌이라고 해서 그 대표 MC 대표 MC가 한 명 있고 다 여자고 그 또 옆에서 하는 그 남자분이 있거든. 아무튼 그 오빠인데 나는 처음에 시간에 갔을 때 그 오빠랑 같이 보였거든. 그래서 같이 뭘 하면서 아, 이 오빠는 진짜 누구랑 결혼할까? 어떤 여자가 이 사람 데려갈까? 진짜 궁금했어. 왜냐면은.
피자를 다 먹고 건너편에 있는 트레이더조에 지금 가고 있어요. 이게 참 주기적으로 오게 되네요. 트레이더조. 냉동식품에 빠져서 오늘은 냉동파전 사러 들어갑니다. 파전 사러 들어왔는데 파전이 없네요. 창고에는 있다고는 하는데 좀 식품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판매를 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해서 파전은 포기했습니다.